네, 어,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. 자, 여러분, 어, 오늘은 간단한 부동산 법률 상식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임대차 계약에서 월세 계약, 또 월세를 얼마 안 냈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가에 대한 그 내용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주택이나 상가, 월세 계약을 맺은 임차인이 월세를 몇 번 안 내면 임대차 계약은 끝날까? 네, 바로 이런 내용을 한번 알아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자, 여러분, 아, 임대차 계약을 조금 안다는 분들이 곧바로 대답하는 내용은 어, 주택은 두 번, 어, 상가는 세 번 월세 안 내면 아, 계약은 끝나는 거 아닌가? 이런 답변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맞는 듯 아닌 듯. 예, 그러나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만 한다. 특히 여러분, 법률은 어설프게 알면 안 됩니다. 제대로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고 하는 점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기를 기대합니다. 통상 여러분 어떻습니까? 월세를 여러 번 안 냈다라고 해서 통상 자동으로 계약이 해지가 되지는 않습니다. 통상적으로는 물론 이제 계약을 그렇게 했으면 되겠습니다만, 통상은 이제 월세를 어느 정도 연체하면 월세를 체납했기 때문에 계약을 해지하겠다라고 통지하고 통상은 그 이후에 계약이 해지된다. 여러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럴 때 가장 중요한, 과연 월세를 어느 정도 연체해야 계약을 해지할 수 있을까? 자, 여러분 정답은요. 주택은 월세 이 기액을 연체하면, 상가는 월세 삼 기액을 연체하면 계약 해지가 가능하다. 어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니까 그러면 아까 어, 그런 모든 사람들의 말이 정답인 거 아닌가? 주택은 두 번, 상가는 세 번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네, 사실 여러분 맞는 듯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여러분 한번 사례를 들어서 설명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 덧붙여서 월세는 선불이냐 후불이냐, 이것은 여러분 임대인과 임차인이 정하기 나름이다. 이런 말씀을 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? 자, 여러분 만약에 제가 아파트, 주택을 보증금 일억에 월세 이백만 원에 살고 있다. 그런데 월세를 제가 일월 달에 백만 원, 이월 달에 백만 원 이런 식으로 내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러면 언제 월세 연체를 가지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을까? 자, 많은 분들은 한 번, 두 번 연체했으니까 이월 달이 지나면 계약 해지가 가능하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나 여러분 정확한 표현은 뭐냐면 두 번이 아니라 이 기액입니다. 이 기액. 네, 주택은 이 기액, 월세가 얼마예요? 일 기는 이백만 원. 그럼 이백, 이 기액은 곱하기 이, 사백만 원이 연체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? 아, 백만 원, 이백만 원, 삼백만 원, 사백만 원 연체한 사월 달이 지나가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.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반면에 여러분 상가라면 어떻습니까? 상가라면 세 번이 아니고 삼 기액, 일 기가 만약에 이백만 원이라고 한다면 삼 기는 육백만 원, 백만 원, 이백만 원, 삼백만 원, 사백만 원, 오백만 원, 육백만 원. 그래서 유월 달이 지나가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. 주택은 이 기액, 상가는 삼 기액을 연체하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. 여러분 요거 잘 기억하기를 기대합니다. 자, 여러분, 아, 오늘은 간단하게, 어, 월세 계약, 월세를 얼마를 연체해야만, 그러니까 월세를 두 번, 세 번이 아니라 월세 이 기액 또는 삼 기액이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 꼭 기억해 두기를 기대합니다. 여러분 유튜브 설춘환캠퍼스 많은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.